여러분, 여기 보시는 움막은 옛날에 잣나무를 간벌할 적에 여기다 임시 움막을 이렇게 짓고선에 작업을 했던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. 얼추 생각해서 한 20년은 넘었겠는데, 잣나무 밭입니다. 잣나무 밭. 잣나무 밭을 간벌하면서 작업할 적에 이렇게 움막을 지어놓고 뜯어버리지도 않고 버려놓고 이렇게. 야, 귀신이 나올 정도로 흉측합니다. 흉측해. 흉측해요. 흉측해. 아이고, 이게 다 간단한 생활도구, 술병에, 그죠? 그 당시 이게 이 부산에 작업한 작업복을 이렇게 이게 물호수가 되겠습니다. 물호수. 호수 비닐, 물호수 비닐이 되겠네. 사발.
예, 엉클이 책 위에 그냥 엉클. 아이고. 집에서 놀기가 심심해서 산으로 와서 이것저것 좀 살피려고 왔는데 없습니다. 어머, 나물도 없네. 이런 데는 이 산나물, 저 나무추라고 하는 나물이 많은데 나무추도 없습니다. 아이고. 저 근데 저 나무 토막 보이시는 게 저것이 간벌을 해가지고 나무를 토막을 내서 싸는 현장이 되겠습니다. 싸는 현장. 자, 보세요. 이것이 과거에 너무 나무가 많이 있으니까 간벌을 합니다. 간벌. 사이에 나무를 간벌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약 뭐 20년 정도 될 것 같네. 20년 정도. 나무가 다 썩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보시는 움막이 그 당시에 작업하던 사람들, 간벌 작업하던 사람들이 임시 숙소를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했던 그러한 그 숙소가 되겠습니다. 강원도에서는 이게 동백나무라고 그러는데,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